안녕하세요, 유죵의미의 홍쿤입니다. 여러분, 도제우라고 혹시 아시나요? 아사쿠사역 근처에 도제우로 유명한 가게가 있다고 해서 찾아서 갔는데 아씨, 문이 닫혔더라고요. 문이 닫혔다기보다 영업을 안 하고 있습니다. 안에 공사도 하고 있고, 이 도제우는 이 옛날 말이고요, 도조입니다. 도조, 바로 미꾸라지. 그래서 두 번째로 유명한 곳이 어딘가 해서 일본인 친구한테 추천을 받아 간 곳이 여기 도제우 이이다야라는 곳인데, 아사쿠사역에서 도보로 한 십 분 정도 걸리고요. 아사쿠사역이 근처에 또 하나 있거든요. 제일 가까운 역이 있는데 요거는 좀 일반적인 노선도는 아닌데 이 츠쿠바 엑스프레스라는 노선인데, 뭐 나중에 여기서 지나가다 내리시면은 여기로 가는 게 훨씬 더 빠르시겠죠? 이 미꾸라지를 뜻하는 도주오를 왜 도제우라고 표기했냐면, 원래 옛날에는 도지야우나 도지야우라고 표기를 했었는데, 이 영상 처음에 나왔던 그 코마가타 도제우 가게가 초창기 가게예요. 에도시대. 거기에 처, 처음 초대 사장님이 네 글자는 죽을 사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숫자의 사이 기운이 안 좋다고 해서 세 글자로 맞추자 하는 게 도제우가 됐습니다. 메뉴상으로는 미꾸라지가 메인이긴 한데 뭐 우나기도 있고 차왕우시도 있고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래서 도조 미꾸라지를 이용한 나베를 도제우 나베라고 이제 딱 틀이 바뀌기 시작했고, 아사쿠사가 이제 발상지가 된 거죠. 이렇게 사이드 메뉴도 있고 주류 메뉴도 있고 단품 메뉴도 있고 이제 세트 메뉴도 있습니다. 근데 주로 이제 미꾸라지 요리가 메인이긴 한데 뭐 만드는 방식에 따라 요리 종류도 좀 나눠지고요. 일단은 남아부터 시켜놓고 그 다음에 주변을 좀 봤는데 이 확실히 좀 에도 느낌? 아니, 아사쿠사 분위기가 그렇긴 한데 되게 잘 유지된 그런 옛날 건축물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네, 바로 <laughs> 요놈입니다. 좀 비주얼이 좀 그렇죠. 일본 사람들한테도 약간 좀 호불호가 있을 것 같은데 뭐 여러 가지 조리 방식에 따라 메뉴가 달라지는데 저는 요렇게 심플한 스타일을 택했습니다.
ぐずぐずっと煮立ってきたらおネギを入れてください。
はい。あ、こちらは何ですか？
こちらは割り下です。このおネギを入れることによって今入っている割り下がこう吸われて少なくなりますので、その時に濃い方と薄い方です。
あ、はい。
今入ってるのはこちらですね。
ああ、うん。
で、召し上がってて濃いなと思ったら薄いのを足していただいても結構ですので。
ああ、
で、おネギはお好きでしたらたくさん入れていただいて、おネギはおかわりできますので。
うん、はい。 이렇게 소스는 진한 소스와 묽은 소스 이렇게 나눠지고요.
그리고 기호에 따라 이제 뭐 대파, 그리고 시치미, 산초가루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네, 세트가 전부 다 나왔는데 뭐 이런 식입니다. 계란 스프인데 저거 엄청 포슬포슬하고 맛있습니다. 굉장히 아침 식사로 먹기 너무 좋았고, 그리고 저 츠케모노 절임 음식이랑 뭐 몇 가지 있는데, 아, 그 저 계란 스프를 여기 넣고 싶더라고요. 넣어도 그래도 몰래 몰래 살짝 넣어봤는데 뭐 그렇게 먹는 건 아니라고는 하- 하더라고요. 그래도 저는 조금 넣어서 먹어봤는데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렇게 식감은 미꾸라지를 드셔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식감이에요. 엄청 살은 부들부들하고 그 안에 있는 뼈가 씹히는 느낌? 뭐 딱히 뭐 맛있다기보다는 특히 이거는 중반 좀 지나서 간장 소스가 이 미꾸라지 좀 배었을 때 그나마 좀 먹을만 합니다. 처음에는 그 식감 자체만 너무 느껴져서 이렇게 뭐 맛있는지는 모르겠고 약간 좀 공부하는 느낌으로 좀 먹었거든요. 이렇게. 근데 진짜 중후반 넘어가면은 좀 먹을만 해요. 특히 소스랑 이렇게 탁 어우러지는 게. 미꾸라지 튀김도 한번 시켜봤습니다. 미꾸라지를 살을 다 발라서 저렇게 살만 튀겨냈는데 그래서 그런지 되게 얇거든요. 얇고 엄청 바삭바삭하고 뭐 바삭한 식감이 좋다면 좋은데 너무 살이 없어서 그 생선살을 먹는 느낌은 좀 덜했어요. 미꾸라지 나베를 시키니까 사케가 땡기는 거예요. 그래서 사케를 시켜봤는데 이거 진짜 가성비 좋습니다. 아마 마트에서도 큰 마트에선 싸게 팔 것 같은데 저는 결국엔 못 구했거든요. 근데 이게 엄청 깔끔하고 어, 단맛도 적당하면서 끝에 좀 드라이하고 이게 막 사시미랑 먹으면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다음 사이드로 시킨 이거, 이거 제가 진짜 <laughs> 반했습니다. 엄청 맛있어요. 이게 술안주로 너무 좋은데 누타라고 해서, 원래 누타는 기본적으로 그 미소아이를 말하거든요. 그 된장 초무침 있잖아요. 이렇게 야, 영- 야채나 생선들 같이 버무린 그런 건데 뭐 코치현의 명물이라고도 하더라고요. 근데 거기는 약간 좀 만드는 방식이 다른데 이거는 보통 이제 그냥 미소를 쓰는데 아카미소를 썼어요. 그리고 맛도 되게 한국인 입맛에 맞는 좀 자극적이면서도 술안주로 너무 좋고, 또 혼마구로랑 그리고 우도라고 하는 땅두릅 그리고 해파리 뭐, 버, 뭐 그런 것들이 있는데 식감도 제가 엄청 좋고 이, 이 사케랑의 조화가 미쳤습니다. 난 저거 먹으러도 가고 싶어요, 진짜 지금도. 그 미소 특유의 그 고소한 맛도 있으면서 약간 달달 짭짤? 그러면서 저 약간 살짝 매콤한 것도 있는 것 같고 이 특제 소스라는데 오 진짜 와 저거는 싸우고 싶더라고요, 진짜. 특히나 저 우도 그 식감도 아삭아삭하면서 그 중간중간에 저렇게 마구로의 식감도 더해지고 조화가 너무 좋더라고요. 뭔 저것만 있어도 저거 사케 한 병은 다 마실 것 같아요, 진짜.
네, 이상으로 도제우 이이다야에서 정말 맛있는 공부, 색다른 경험 잘 하고 나왔는데요. 저 밑에 깔려있는 게 혹시 뭔지 아세요? 저게 모리지오라는 소금인데 어, 미신 같은 겁니다. 그 액운을 쫓고 그리고 가게의 번창을 기리는 그런 건데 궁금하신 분들은 나중에 한번 찾아보세요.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퓨!